이 짧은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영적 상태를 한번 진단해 드리고자 합니다. 행여나 마음이 불편하시다면 영상에서 나가셔도 괜찮습니다. 먼저 제가 첫 번째 그룹의 성경 구절들을 인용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다음 구절들을 눈여겨보셨는지 또한 어떻게 이해하고 계셨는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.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십오 절입니다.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. 마태복음 십팔 장 구 절입니다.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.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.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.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. 아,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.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. 어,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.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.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. 어, 이 말씀들 모두 정확히 문자 그대로 바로 그 의미입니다. 즉 그렇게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의미인 것입니다. 어, 그럼 이제 제가 여러분의 영혼의 안전을 위해서 여과 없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. 만약 이 말씀들을 무시한 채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면 어떻게 될까요? 제가 믿기로 지옥에 갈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어, 제 말이 극단적이라고 들리신다면 그만큼 이 구절들을 어떤 식으로든 회피해 오셨다는 증거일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은 단지 제 말이 아니라 실제로 방금 읽어드린 구절들이 정확히 말씀하고 있는 바입니다. 어, 그런데도 여전히 여러분께서는 이 구절들 중에 그냥 말이 그렇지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구절이 단 하나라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어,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선적으로 아셔야 할 것입니다.